아, 감사합니다. 제 노래 그대가 웃으면 좋아 들려드렸어요. 어떻습니까? 여러분 다 식사는 하셨어요? 곶감 많이 드셨어요? 어때요? 함양 곶감 맛이 어떻던가요? 맛있어요! 너무 맛있죠? 네, 저도 집에 가서 좀 먹어야겠습니다. 진짜. 네, 감기 안 걸리려면 여러분 함양 곶감, 함양 곶감 많이 드시고. <laughs> 제가 추위에 좀 약해가지고 좀, 예, 좀, 좀 코트 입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예, 좀 양해 바랍니다. 벗으라고요? 잘했다고요? 네, 감사합니다.
예뻐요!
아니, 저 이렇게 부스, 예? 잘생겼다고요? 아, 네. 네, 얼굴로 먹고 삽니다. 얼굴로. <laughs> 얼굴로 먹고 살아요. 자, 이 부스가 굉장히 많은데 저 다 들렸다 오셨어요, 여러분? 진짜요? 네. 그러면 꽃감 디저트 만들기 체험했어요? 네. 아무도 안 했구만. <laughs> 아무튼 어, 이렇게 매년 하고 있는 우리 함양 꽃감 축제 여러분 항상 내년에도 어, 와서 또 재밌게 놀아주시고 기억해주시고 다음 노래 어, 제 노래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자, 항상, 항상 어떻게 하고 다니라고요? 그렇죠. 깜빡이 켜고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. 들려드리겠습니다. 새해가 이렇게 또 밝았는데 여러분 새해 다짐 같은 거 있으세요? 네? 저 따라다니기? 그것보다 좀 더 다른 거. 네. 진짜 새해에는 여러분 원하시는 일, 하고 싶은 거 다 해보시고 다 이루시기 바랍니다. 제가 <laughs> 응원하겠습니다. 네. 아니 그나저나 여기 엄청 경치가 좋네요. 네, 이렇게 이렇게 경치가 좋은 행사장은 또 처음 보네요. 네. 네? 아, 또 오라고요? 아, 또 불러주시면 언제든지. 네. 오죠. 네, 시간이 참 빨라요. 제가 벌써 이렇게 마지막 곡을 할 시간이.
시간이 굉장히 빠릅니다. 벌써 이천이십오 년이고 벌써 저는 서른한 살이 됐고, <laughs> 근데 그 만 나이로 바뀌면서 조금 좋아진 것 같아요. 이제, 이제 좀 어디 가서는 이십 대라고 말을 할 수가 있, 있어요. 필요에 따라서 <laughs> 만 나이로. 자, 어, 다음 노래는 여러분 시간이 너무 빠르니까 좀 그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어, 또 청춘, 세월, 시간에 관련된 메들리를 제가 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. 네, 그런 노래를 엮어서 왔으니까 신나게 어, 혹시 좀, 어, 좀 일어나셔도 되나요? 아, 안 됩니까? 아, 안전 때문에. 네. 아, 네? 산이 넓은데? 산, 네? 뭐라고요? <laughs> 아무튼 여러분 새해 복 정말 많이 받으시고 어, 앞으로도 열심히 여러분을, 여러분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청춘 메들리 띄워드리고 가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